안녕하세요. 크리스탈 리폼 333 위탁판매사 윤나영입니다. 오늘은 두드림 크리에이티브 제품 중 준체 라인 88 코르셋 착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두드림 크리에이티브의 모든 제품은 색채요법이 접목되어 있는데요. 88 코르셋은 스킨과 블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킨은 비장과 위장의 기능을, 블랙은 신장과 방광의 기능이 떨어지신 분이 입으시면 좀 더 에너지업이 되어서 좋습니다. 인간의 직립보행은 골반의 상태에 따라 척추 또한 변형이 되는데요. 올라간 골반은 척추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죠. 닥터 코르셋은 골반을 내려주고 흉추를 들어 올려주는 원리입니다. 흉추를 올리고 골반을 내려줌으로써 복부에 힘이 가해지는데 이 상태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즉 장기와 근육을 올바른 모양으로 만들어줌으로써 뼈를 제 위치로 올려주고 뼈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위아래로 텐션을 줌으로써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든 틀의 개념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척추와 골반을 받쳐주고 힘을 실어주는 코어 근육의 약화로 체형 변화의 가장 큰 원인인 코어 근육을 배뼈와 등뼈의 역할을 하는 15개의 프레임으로 몸을 바로 세워 근육을 일상에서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속근육을 탄탄하게 바뀌게 하는 원리입니다. 88 코르셋은 15개의 프레임이 있다고 했는데요. 앞에 보시면 스프링으로 되어 있는 프레임, 이것이 틀의 개념으로 만든 신개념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88 코르셋은 허리 통증과 복부 비만, 엉덩이가 크시거나 오리궁뎅이신 분, O자다리에 굉장히 탁월한 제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88 코르셋 셀프 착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착용하시기 전에 뒤에 후크가 잘 채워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두 번째, 앞에 자크를 내려주신 다음 양다리를 넣어줍니다. 착용 시 중력에 의해 처진 부위를 올려주는 느낌으로 제품을 좌우로 흔들면서 착용합니다. 착용 시 골반에 걸리게 올려서 착용합니다. 그런 다음 다리 부분이 잘 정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십니다. 그런 후 골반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끔 손을 넣어서 잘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밴드가 잘 펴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두 번째 살짝 자크를 올리신 다음 첫 번째 후크를 채워주십니다. 후크를 채워주시니 배꼽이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지 확인하신 후 하복부 쪽에 있는 속 근육들을 올려줍니다. 끌어올려주시고 X자로 올려주시면 돼요. 먼저 오른쪽, 두 번째 왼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다음에 마지막 정중앙에서 하복부 쪽에 있는 근육들을 올려줍니다. 그러면 복부가 하복부 쪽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쪽 부위가 많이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후크를 채워주신 다음 자크를 올려주십니다. 그런 다음 뒤에 88코르셋 같은 경우에는 뒤에 끈이 3개가 있어요. 제일 마지막 끈은 이렇게 밑으로 잡아서 동그란 콩이 있는데요. 이걸 안쪽으로 밀어주시고 두 번째 끈도 잡아서 두 번째 끈은 정중앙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잡아주시고 마지막 끈도 이렇게 잡아주시는데, 제일 마지막 끈 같은 경우에는 하복부 쪽이 많거나 복부 비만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 채워주시면 굉장히 답답하세요. 서 있을 때는 괜찮은데 앉거나 땅바닥에 앉거나 이러시게 되면 하복부 쪽에 있는 살들이 다 올라오기 때문에 위 기능이 좀 약하신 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세요. 자, 이렇게 셀프 착용법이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88코르셋 같은 경우에는 팬티를 밖으로 입습니다. 볼일 보실 때 팬티만 내리시고 볼일을 보실 수 있어 굉장히 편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벗으실 때는 거꾸로 하시면 되시는데요. 먼저 자크를 다 내렸는지 확인하시고 첫 번째 후크, 두 번째 후크 넣으신 다음에 이걸 잡아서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누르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해서 88코르셋 셀프 착용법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